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아멘. 민수기 25장 말씀입니다. 22장부터 시작돼서 25장까지가 오늘 25장에는 발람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25장까지, 22장부터 25장까지를 발람과 연결 짓고 있느냐 하는 것은요. 발람을 이제 사도 요한님이 가르쳐 주는 것으로 볼 때 오늘 25장은 발람과 연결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한계시록 2장 14절에 그러죠. 버가모 교회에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는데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그래요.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렇게 해요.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 이거예요. 그러면 행음하게 했다. 이게 요한계시록 2장 14절 말씀이에요. 22장부터 시작된 발람의 문제가 무엇이 문제인가 하는 것이 정확하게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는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25장과 연결되어야 아, 발람이 이것을 했구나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4절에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하는 것이 오늘 1절이 이렇게 나오죠. 오늘 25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1절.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럽니다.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압 여자들하고 음행한다 이거예요. 음행이 뭔가 2절을 이렇게 또 설명을 하죠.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그래요. 모압 여자들이, 모압의 이쁜 여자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어떻게 이렇게 미인계를 써서 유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하고 함께 와서 음식을 먹자 이렇게. 근데 그 음식이 뭐냐? 우상의 제물에게, 우상에게 이렇게 드려진 그 음식을 같이 먹는 겁니다.
그러면서 음식을 먹었으니까 이제 그 우상에게 우상 숭배하도록 그렇게 이끌어 갑니다. 여기에 이스라엘의 수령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넘어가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것이 우상 숭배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수령들을 다 죽여라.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죽여라. 근데 누가 나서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이잖아요. 수령들이잖아요. 감히 그 앞에 누가 반기를 듭니까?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서 염병이 일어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왜 염병이 일어나는가? 이거 아는 것부터가 중요하겠죠? 모세가 그걸 알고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하여서 염병이 일어났다. 이걸 해결하려면은 우상 숭배한 그 지도자들을 죽여야 한다. 아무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때 누가 일어납니까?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납니다. 6절부터 같이 읽죠. 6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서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럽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우상숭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는 겁니다. 이것을 누가 가르쳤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 술수를 가르친 거예요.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그 일을 가르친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우상 숭배하게 하라. 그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거다. 이렇게. 사도 요한님이 요한계시록에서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 숭배하게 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예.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이스라엘의 거룩이 타격을 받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수령들을 잡아 죽이라 하는데 아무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때 누가 일어났다? 비느하스가 일어난 겁니다. <clears throat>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진노를 수행합니다. 모압 여인하고 음행하는 그 <clears throat> 시므리, 그죠? 14절에 그렇게 나오죠. 14절. 시몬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 시므리가 아무튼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시몬 지파의 지도자인데 모압 여인하고 음행을 하고 모압 여인을 자기 막사에 들여와 가지고 함께 먹고 즐기고 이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함께 우상숭배도 하고. 그러니까 갑자기 이스라엘이 타락해버린 겁니다. 이때 비느하스가 시므리를 단죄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아무튼 그치게 합니다. 민수기 25장 말씀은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좀 잘 적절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범죄하면 죽여야 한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그대로 옮기기가 사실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겠다 그래요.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인데요. 12절 말씀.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겠다 그래요. 평화가 뭡니까? 평화란 원어대로 하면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이란 말은요, 완성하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일을 하면은 그 일을 다 끝을 맺어야, 그래야 속이 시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밭에서 일을 하면은 밭에 풀이 하나도 없어야 속이 시원해. <laughs> 그렇죠? 아무튼 해가 떨어져 가지고 깜깜할 때까지 일을 해야 시원해. 그 일 다 마치지도 않아요. 내일 분명히 오면 또 할 일이 있어. 그런데 정말 깜깜할 때까지, 안 보일 때까지 일을 해야 속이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런데 수요 예배 때는 조금 일찍 좀 마쳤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못 끝내는 거. <laughs> 어차피 못 끝내는 거 좀 일찍 마치고 집에 와도 좀 씻고 좀 쉬었다가 예배 드리러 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평화란 뭐냐? 완성한다 이런 말입니다. 평화는 온전한다 이런 말이에요. 일을 다 마친 다음에, 일이 온전하게 된 다음에 그때 뭐가 와요? 평화가 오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하나님 마음에, 주님 마음에 들 때 그때 평화가 온다 하는 겁니다. 주님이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신 것은요, 어떤 누구도 우상숭배하는 것에 대해서 단죄하지 못하고 있을 때 젊은 비느하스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시원해지고 이스라엘이 범죄하는 것이 속죄가 되어서 이 모압 여인들과의 우상숭배하는 문제가 해결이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요, 나는 하나님 마음을 얼마큼 시원하게 해드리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목회자로서 저는 이 부분이 사실 부담이 많이 돼요. 내가 정말 하나님 마음을 얼마큼 시원하게 해드리고 있는가. 주님이 무엇 때문에 서글퍼하시고 무엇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데 그것을 잘 풀어드리지 못한다고 하면 사역자로서 부족하지 않는가. 그래서 살핍니다. 내가 하나님 마음에 뭘 어떻게 해야 시원케 해드릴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내용이 그겁니다. 과연 평화를 이루지 못하고 온전해지지 못하고 뭔가 부족함이 있을 때 나는 진리편에 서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평화는요, 진리하고 연결이 돼요. 온전해지는 것, 이 진리거든요. 진리하고 연결이, 평화는 진리하고 연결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 듣고 우물쭈물할 때가 많아요. 저도 그래요. 아, 이게 하나님 말씀인가? 이게 하나님 뜻인가? 좀 애매할 때도 있지만, 아, 주님의 뜻이구나. 그러면 그대로 가야 되는데 우물쭈물해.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지 못할 때가 있어요.
제가 발포교에 와서 설교를 하는데요, 심방을 안 했잖아요, 아직도. 성도들의 형편과 처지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laughs> 설교를 쉽게 해요. 알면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누구한테 뭐가 걸리면은 그 말하기가 대단히 어려워요. 그것 때문에 이분이 상처받고 시험에 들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면요, 원고를 썼다가도 <laughs> 지우고 다른 말로 조금 더 편한 부드러운 말로 바꿉니다. 잘 모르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하고 성도들의 관계는요, 너무 깊이 알아도 문제고 너무 멀어져도 문제예요. 너무 멀으면요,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고 관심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고, 너무 깊이 알면요, 실망하거든요. 목회자는 <laughs> 제대로 제대로 가르치지를 못하고 그래요. 어쨌든 오늘 우리는요, 비느하스처럼 일어나야 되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하면 어떻게 해야 한다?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뭐요? 이게 평화의 언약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주님의 뜻 합한 대로 나가기 시작하면은 주님이 후손 대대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삼겠다, 제사장으로 삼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13절 다시 한번 보죠. 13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습니다. 평화의 언약은요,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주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 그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겠다 그럽니다. 할렐루야. 이 평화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비느하스가 제사장이 되고요, 제사장이 되면 그 후손들이 계속하여서 이제 제사장 직분 사역을 감당합니다. 부모 한 사람이, 조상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딱 순종했더니 그 후손들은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잖아요. 아주 중요합니다. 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얼마큼 헌신하고 그 뜻 가운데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평화의 언약을 얻으면, 그 후손들은요, 그래도 은혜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계속 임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새벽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쨌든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내가 좀 부족하더라도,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내 자존심이 좀 떨어지더라도 이게 하나님 뜻이다 하면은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겠다, 비느하스를 통하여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수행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물쭈물하지 않게 하시고 이것이 주님의 뜻이다 하면은 온전하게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